자, 여러분, 이런 문제를 볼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답들을 먼저 살펴보는 습관이 있어요. 그러면 이 답들에서 어떤 공통점들을 발견할 수 있는 경우들이 꽤 많아서요. 그럼 여기도 한번 보면 くださる, やる, いただく, さしあげる라는 단어로 이루어진 거 보니까 이 문제는 수수동사에 관련된 문제일 경우가 굉장히 높겠죠. 수수동사라는 말은 줄 숫자에 받을 숫자를 써서 주고받는 거를 나타내주는 동사라는 뜻이며 수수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사입니다. 조사에서 대부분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주거나 받거나 내가 뭐뭐 해주거나 이런 식의 니라든가 가라든가 이런 조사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럼 여기 괄호 앞에 어떤 조사가 있는지 보려고 했더니 동사의 때형이 있네요. 여러분들 동사의 때형에다가 수수동사가 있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뭐뭐 해 주다, 뭐뭐 해 받다라고 하는 보조 수수동사의 역할로 쓰는 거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 よく聞いて 이거 이 상태로는 누가 누구에게 뭔가를 해주고 해봤는지 알 수가 없으니 앞부분을 다시 한번 가보시는 게 중요해요. 자, 야마다 선생은 학생의 이야기를 잘 혹은 자주 들어, 그럼 선생님이 들어주시는 거겠네요. 선생님은 이야기를 잘 들어주거나 주시다를 나타내는 말이 남께서 뭐뭐 해주시다라고 하는 くださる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くださる는 주시다라고 하는 단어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잘 들어주십니다 라는 말로 마무리 지을 수 있겠네요.